많이 만나봤는데 내가 느낀 건 뭐냐면은 <clears throat> 남의 사주 잘 보기 위한 공부하면 절대 안 돼요. 그건 남 좋은 일 시키는 거다. 이게 그 판단은 간단해요. 이 사주 보신다는 분들 중에 이 업을 하시는 분들을 만났을 적에 언어가 순화되지 않은 분들은 남, 남 사주 맞추는 공부한 사람들이라. 그, 이 쉽게 말해서 내 생각에서 내 말이 나온다는 걸 알면은 내 말이 제대로 나가지 않으면은 상관짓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상관 경관을 함으로써 그게 내, 내 말이 내가 말 잘못해서 내한테 피해온다는 게 여기 가장 근본적인 이치잖아요. 남 보고 그러는 게 아니고 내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행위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러면은 이 결과가 어떻게 된다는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이거 하려면은 결국은 뭐예요? 내, 내 생각을 내가 바로 정립하지 않으면은 내가 사람하고 제대로 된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가 순화되지 않으면은 뭐냐면은 이 공부를 가지고 안 좋은 쪽으로 자꾸 쓰게 돼요. 그러면은 내 스스로 나를 망치는 행위가 되잖아요. 내가 계속 상관일만 하고 있으니까 문이 될 적에는 상관생재가 되는데 고운이 지나가면 뭐예요? 상관경관하니까 관재구슬 계속 따라다녀요. 그래서 이제 이, 이걸 가지고 업을 한다는 게 알고 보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래요. 손님이 오면은 누구 사주를 보든 이 사주가 내 동생 거다, 내 조카다, 내 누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사주를 봐라. 이게 내 아들이다 생각하고 질문하고 왔을 때 내 아들이다 생각하고 보는 거하고 내한테 돈 주러 온 손님이라 보는 거하고 내가 바라보는 눈의 방향성도 틀리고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달라집니다. 결국은 뭐냐면은 온 사람들은 뭐냐? 결국은 어떻게 하면은 뭔가 나름의 해결책을 찾아서 그냥 엄마는 좀 잘 살 수 있을까, 희망을 가질 수 있을까, 오는 목적은 다 그거 한 개거든요. 그럼 이게 내 자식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이 고민을 하잖아요. 손님 사주를 볼 적에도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뭐 딱 그 뭐 하는 게 그냥 뭐 내 동생이다 생각하고 보고 내 조카다 생각하고 봐라. 그러면은 나머지는 제대로 된다. 자, 요거는, 아, 요거는 시간이 좀 가는 건데, 삼십 분 만에 못 끝내겠는데.
자, 이거는 이제 부부가, 부부가 같이 해외여행을 갔어요. 둘이만 간 게 아니고, 이제 그 남편 직장 동료들이 이제 가니까 그 동부인해서 같이 갔어. 같이 갔는데 버스가 잘못해가 한번 굴러버렸는데, 한 바퀴 굴렀는데 아무도 안 다치고 이 부부 두 사람만 딱 다친 거예요. 음. 똑같이 허리만, 허리를 딱 다쳐가지고. 음. 그래서, 야, 이 사람이 이래, 이래 다쳤나, 이래 보면은, 보세요. 자, 이제 내 사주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유에, 이건 남자입니다. 병자의, 신미의, 경인, 본명성이 사, 칠, 팔, 육입니다. 이 사람이 남자인데, 이때 이제 오십 세니까, 대운수가 언제냐면은 신미대운입니다. 사십오 대운이라, 신미대운, 사고난 게 기해년, 음, 아, 무술년. 무술년, 을축월입니다. 이게 을축월, 음, 정미일, 팔, 병오시. 사고난 연월시가 딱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자는, 여자는 갑인의, 병인의, 기묘의, 경인입니다. 이게. 대운도 이게 신유대운, 사십일 대운, 이때 나이가 사십오 세. 자, 무술년이다. 무술년 기축 얼축월이니까 남자 사주는 그냥 무술년이다 하면은 벌써 무술이 술미형으로 들어오잖아요. 그죠? 신미가 보검에, 보검이고 술미형으로 들어오니까, 아, 이게 원래, 원래 운이 경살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되겠구나. 얼축월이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축술미 사명이잖아요. 그죠? 얼축월이니까 편재에 올라가서 경살이 든다 해서 이렇게 내가 자축합이 돼가지고 묶이니까 내가 하는 일이 소득될 수 있겠구나. 이제 이래 되는데, 결국 뭐냐, 허리 다치니까 한 육 개월 넘게 직장을 휴직을 했다 한 거예요.
이제 금전적으로는 큰 손실이 없죠. 여행 가서 뭐 버스가 이랬으니까 보험 다 들어놨으니까 뭐 배상도 안 하고 하는데, 문제는 그때부터 몸이 안 좋아가지고, 져가지고 지금 또 고생이 많아. 근데 여자 사주를 보면은 보세요. 무술년에, 무술년 을축월인데, 이때 어디 놀러 간다 하면 야, 니 사고 조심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거 사실 말하기 어렵단 말이죠. 무술년이 겁재년이지만 겁재가 뭐 묘수랑 묘수를 하반다고 해서 이게 뭐 특별히 사고다, 벌축월이다, 편관, 편관이라는 거 빼고는, 그죠? 편관이라는 거 빼고는 뭐 이게 사고다 뭐다 신살 엮고 뭐 엮고 이러 하면 이야기가 되겠지만 오행만 놓고 볼 적에 우리가 이거 볼 적에 아 이때 이게 사고 나서 뭐 하겠구나. 오히려 이거는 뭐냐, 부부가 같이 갔는데 이 사람 운에, 그죠? 술명을 하니까 이 사람 사주에 이 사람이 미인 기문관의 경인이니까 술이 술이 갔으니까 이날 이달에 부부관계 문제가 생기기 쉬운 거예요. 그죠? 그 여자는 보면은 같이 갔으니까 자기 운도 편관은 편관, 편관달에 이제 이게 있으니까. 그런데 결국 이 사람을 신랑으로 가졌으니까 다쳤을 확률이 더 많, 많게 되는 거죠. 같이 갔으니까. 이거 아무나 이 사람 사주만 딱 놔놓고 무술년 을축월에 여행 갔는데 버스 굴러가지고 허리에 다쳐가지고 수술을 하느니 마느니 이래가지고 거의 칠 개월, 팔 개월을 이래가 제대로 운신 못하고 수술은 결국은 안 했어요. 안 해요. 내가 하지 말 안 해도 된다 이랬는데 그래서 결국 회복이 돼가 요즘 많이 좋아졌어요. 음. 이것만 놓고 볼 적에는 어려운 거예요.
근데 또 웃기, 웃기는 게 다른 사람은 아무도 안 다치는데 부부만 다 다친다는 건 참.
그러니까 차가 그냥 옆으로 한, 바, 한 바퀴 굴렸단 말이에요. 옆으로 탁 굴렸는데 두 사람만 딱 다치는 거야.
그래도 희한하다.
왜 이거를 딱 봤을 적에
왜 그렇지?
얼추구리니까 편재가 충미충이니까 깨지잖아, 그죠? 이 사람 사주는 뭐냐? 미, 신비와 미인비가 이래 들어올지 무슨 설명을 원래는 이 사람이 부부간에 한번 이별이나, 이별이나 사별이나, 이게 재성이 고장지가 이제 발동 미인 비문되니까 문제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뭐예요? 결국 내 문 다쳤잖아. 저도 문 다쳤잖아. 그냥 그렇게 드러났을 때가 넘어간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이래 됐을 적에 일어나는 거는 모습은 다 틀린단 말이지. 상대가 누구냐 따라 가지고 이게 미미가 이래 되니까 문서가 잘못돼서 돈이 깨졌을 수도 있고. 그죠? 문서가 정인이 와서, 정인이 와서 설명하니까 문서에 잘못해서 하는 일이 그거 돼서 내가 돈 깨질 수 있다. 돈으로 때울래? 몸으로 때울래? 그게 명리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여기까지란 말이야. 여기까지. 결과를 알면은 이렇게 이래, 이래서 했구나 하는데, 결과를 모르면은 이게 이래 이래 하는데 여행 간다 이러면 사고 나가지고 야, 니도 다치고 저도 다치고, 그럼 어떻게 이야기하겠니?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 여자 같은 경우 봐봐요. 겁재년이니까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사주에 수가 물이 없잖아요. 그죠? 겁재가, 겁재가 무슨 강하게 돈 나간다는 거지, 돈. 돈이 나가고, 겁재가 와서 묘술합을 하니까, 묘술합, 인술합, 인술합이니까 이건 뭐예요, 결국은. 내 남편 자리에 딴 여자 들어와서 문제 생기는 거잖아요. 명리는 이제 이렇게 됐다, 그죠? 명리는. 이거 가지고 뭐 붙이면은, 어, 평화실사를 보내. 축이 와서 인축합, 인축합을 하니까, 축이 오니까 축이 인이 오니까 일이 격각이 되니까, 어? 하는 일이 관이 간판을 접는다. 하는 일이 잘못될 수 있다. 이렇게 다 좋아요, 그죠? 설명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 여자분만 손님으로 딱 왔다. 무술년에 와, 신수 보러 왔다. 그럼 뭐라 할 거냐, 이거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겁재가 강하게 왔으니까 남하고 돈거래 하지 마라. 남하고 다투지 마라. 잘못하면 관재 웃을 수 일어난다. 몸이 아플 수도 있다. 수술 수도 있, 수술할 수도 있다. 그거는 우리가 겁재년에 이렇게 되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아주는 거란 말이지. 그 안에서 일어나니까. 그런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러 이러 하니까 이런 부분 조심해라고 이렇게 깔아주는 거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 결국 그것도 그 안에서 이제 물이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래 왔는데, 이게 보면은 지지를 이렇게 강하게 안 치는데, 이렇게 다 안 치면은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 거기가 우리가 보면 금전적인 문제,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많이 한다는 거죠. 척추가 이렇게 잘못돼가 수술을 하니 많이 했잖아 하는 거는, 한마디로 부부가 되느냐 안 되느냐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한 두세 달을 그냥 누워서 꼼짝 못하고 지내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비행기가 추락하잖아, 그죠? 버스가 가다 굴러본다 이거지. 많이 다친다 이거지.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다치는 운이 되면 다 재수 나쁜 사람 옆에 가지 말라는 게 날벼락 맞는다는 게, 그 날벼락 맞는 수도 있는 기라. 그럼 이 사람은 보면은 이때 자기가 행간을 보면 이 남편 사주에 이러니까 이렇게 땜을 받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나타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세요. 이 사람들 후성관을 한번 보면은 재밌는 게 있어요. 자, 사고 난 거 무술년 을축월이 보면은 구삼이에요. 무술년 을축월, 그 다음에 정미 병오시가 미오가 전공이 팔입입니다. 이거는 무술년 을축월 정미 병오시 사고난 그 시간이에요. 연월일시. 이제 남자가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본명성이 사, 여자가 팔이에요. 남자 본명성이 사, 여자가 팔이라는 거죠. 연월반에서 본명성 사가 원래 어디 있어요? 여기. 이 궁에서 깨어졌잖아. 연월반에서. 그러면은 사가 이 궁에서 저 안군사를 맞았다는 거는 높은 데 가지 마라. 또는 좌우니까 그죠? 멀리 가지 마라. 문제 있을 수가 있다. 그러는데 월에서 사가 일에 요것도 갔잖아. 그죠? 요게야. 그럼 내 자리에는 뭐가 있어요? 팔파가 깨졌는데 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내가 일이 건궁에서 일을 만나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아파서 병원 갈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 대충이 뭐 육육대충이니까 육육대충에 구오삼파니까 이건 뭐예요? 사고 나기 쉽다는 거잖아요. 교통사고. 그죠? 교통사고 병원. 그 내 자리에 팔파이니까 누구예요? 여자도 같이 들어있잖아. 그럼 내보다도 이 여기 사주에서 보면은 남자 입장에서 보면 여자가 더 문제인 거예요. 여자가 이제잖아, 그죠?
네.
이거 왕살 맞았고 이 자리에 육구파 깨져 있고 이러니까 그 다치게도 여자가 더 다쳤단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여자가 입장에서 보자. 여자가 보면서 팔이잖아.
음.
팔이 내가 원래 벌써 팔이 파살 맞았는데, 그죠?
음.
이 달에 옹황살, 옹황살 맞아버린 거야. 옹황살 맞아가 뭐예요? 이거 깨고 있는 게. 내 자리에는 육육대충에 삼육이는 그래 들어와 있으니까. 그게 뭐예요? 사과 험살이 어디 멀리 가서, 멀리 가서 돈 깨지고 몸 아프다는 거예요. 칠이니까 저거는 칠이 앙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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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금살이니까 이거 돈이 깨진다는 걸 볼 수 있지만 또 수술도 볼 수도 있고 뼈니까, 그죠? 뼈를 다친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변을반에서 보면은 이 두 사람이 딱 다치고 난데 보면은 두 사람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물론 이거 가지고 그럼 보면서 사팔이 다 그래 되느냐? 그건 아니죠. 그죠? 사고가 나서, 나서, 나왔으니까 보면 이렇다. 그럼 이 사람들이 만약에 여행을 간다, 이러면 이달에 간다 그러면 아, 이거 안 좋네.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라고 하면 분명히 이야기해 준다고, 이거는. 여행 간다 하는데 이러면은 왜 좋다? 언제고 그때 가면 우리 사고 있는데 조심해야 되겠다. 이야기가 간다. 뭐 육육대충이 국포 딱 깨졌으니까 교통사고 조심해라. 사고 조심해라. 멀리 가는 거 가능하면 하지 마라.
그래서 선생님, 그래 해도 자기들 가면 사고는 나게 돼 있죠, 그죠? 안 가도 되고, 그죠?
그치요? 가면 사고가 나는데 쉽게 말해서 지금처럼 듣고 갔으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다쳐서, 많이 안 다쳤을 수도 있어요.
조심하게 할 수도 있겠지.
근데 뭐 비방이나 그런 것도 할 수 있잖아.
그치요?
그죠?
음.
일단 듣는 자체가 최고 이야기고, 또 그 다음에 내가 또 그러면 내가 조심해야지 해서 비방한다고 해서 뭐 부적이라 한약사가 듣고 하면은 내가 그것 때문에 더 챙긴단 말이에요.
조심은 하는 거지.
내가 더 조심하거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사고는 일시반. 남자가 사잖아, 그죠?
네.
사과했는데 여기 공에서 안타까워지 교통사고 바로 났잖아. 여자 팔, 여자 중공했는데 이리 돌았잖아, 그죠? 이 자리에 이래 됐잖아.
그래서 그나마 일시반에서, 일시반에서 여자가 육팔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 쉽게 말해서 그래 더 되게 많이 안 다친 거예요. 여기도 보세요. 구구가 딱 대충 딱 있죠. 이 사고 난 거를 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그려보면은 진짜 신기하게 그게 이거 어떻게 보면 이거 너무 쉽게 보일 정도로까지 이게 나온단 말이지. 그럼 이거 또 가볼까요? 이게 개성이 어떻게 나오는지.
선생님, 그 구구 대충 뭐로 하는 건데, 구구는?
구구, 구가 뭐예요, 상수가?
응? 그럼 거기서 뭐로 해야 됩니까? 약이라 해야 됩니까?
구구 약으로 보는데, <clears throat> 구가 궁이 깨졌잖아? 그럼 약이 깨졌다는 게 돼요.
네.
그리고 이제 구가 이제 쉽게 하면 대충을 해서 궁이 깨졌다면 이별이라는 소리도 돼.
그러니까, 그죠. 네.
이별, 이별이다, 이별이다. 구가 밝힌다는데, 구가 이제 궁이 깨지고 구가 문제 생기면은 이별, 사람 같으면 죽고 사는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네, 그 입이 네.
그러니까 육육대충, 구구대충은 쉽게 말해서 사고 치면 큰 사고가 돼요. 조심해야 돼. 특히 궁이, 궁까지 깨서 저쪽에는 병원 갈 일이 있거나 사고 날 일이 있거나 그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음, 시간 촉박하다. 해볼게요. 남자, 남자가 본명성이 사의 칠입니다. 유의 사랑. 자, <clears throat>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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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미, 오, 사, 응. 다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 자, 응.
이거는 좀 더 있네.
유. 응. 이거는 이제 본명 여덟 발이니까 이제 우리가 개운을 하려면은 어차피 요 간지도 좀 따라 그려야 되는데 내가 다는 안 그랬어요.